음, 다시 한번 정리할게. 지수함수란 건 a를 밑으로 해서 x제곱의 형태로 되어 있는, 특히 그 a는 어떤 a다? 일이 아닌 양수, 일이 아니면서 영보다 큰 양수인 밑을 가지고 있는 이런 애들이 지수함수다. 지수함수에서 정의역은 실수 전체고 치역은 양의 실수 전체 집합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뭔 얘기니? y값이 영보다 작아질 일이 있어 없어? 지수함수 보니까 없다는 거야. y는 a의 x제곱 요 기본 형태일 때 말하는 거야. 음. 그럼 얘는 점근선이 뭐라고 볼 수 있니? 혁. 점근선이 뭐야 얘는? 점근선이 뭐야? 윤서야. 아는 바가 있어? 점근선이 뭐냐면 점점점 가까워지는데 절대로 닿지는 않고 가까워지기만 하는 선이잖아. x축에 점점 가까워지는데 이쪽으로 가면 다 안다. 안 닿는다고 무한히 가도 계속 가까워지기만 하고. 그래서 얘는 x축을 점근선으로 가지고 있다고 봐야 돼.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밑이 일보다 클 때는 증가하는 증가함수, 영과 일 사이일 때는 x가 증가하면 y가 감소하는 감소함수. 영 콤마 일 지나는 건 당연하고. 왜? a의 영제곱은 항상 얼마니까? 일이니까. 모든 것의 영제곱은? 이제 안 속네. 뭐의 영제곱만 안 돼. 영의 영제곱 빼고 나머지 모든 것들의 영제곱은 일이니까. 그래서 영 콤마 일을 지난다는 거. 지수함수 그래프의 평행이동, 대칭이동은 우리 예전에 배웠던 그 도형의 이동이랑 똑같아. 너네 이것도 어떻게 기억하고 있니? 내가 좀 안타까운 게 이거를 시험 기간에 이렇게 돼서 급하게 배웠던 사람들은 이 차 함수는 y축 이동은 뒤에다 플러스 하는 거고 x축 이동은 x 뒤에 마이너스 붙이는 거고 막 이런 식으로 기억해. 뒤죽박죽으로. 원은 뭐 원 엑스 마이너스 a에다가 뭐 마이너스 한 번 더 이런 식으로 따로따로 기억한단 말이야. 실제로는 그게 아니야. 몇 차 함수가 됐던 어떤 종류의 함수가 됐던 아니면 어떤 도형의 방정식이 됐던 도형의 이동, 특히 평행이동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x 방향으로 a만큼 움직이고 싶어. 그럼 어떻게 하면 되니, 세호야? 음. 그치. x 자리에, 원래 x가 있던 자리에 x 마이너스 a를 끼워 넣는 형태라고 생각하면 돼. y도 똑같아. y 방향으로 b만큼 움직이고 싶잖아. 그럼 y가 있던 자리에 y 마이너스 b를 끼워 넣는 거야. 이게 기본이야. 음. 근데 그게 예를 들어서 이 차 함수에서는 플러스인데요 이럴 수 있는데 이 차 함수에서는 어떻게 생겼어요? 기-, 함수 자체가 y는 요렇게 돼 있으면 이거를 우리가 위로 삼만큼 y축 방향으로 플러스 삼만큼 이동하고 싶으면 어떻게 해? 어, 여기 플러스 삼인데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잘 봐. 이거 형태가 원래 뭐야? y 자리에 y 마이너스 삼을 넣은 거야.
X 방향으로 플러스 사만큼 움직이고 싶어. 그럼 어떻게 하라고? X 자리에 x 마이너스 사 넣고 제곱은 그 다음이지. X 자리에 넣으란 게 그 말이야. 그러니까. 그래서 얘는 결론적으로 어떻게 돼? 요렇게 되는 거라고. 결론적으로 플러스 삼인 거지. 그지? 그러니까 그 관점에서 생각해야 돼. X 자리에 X 빼기 A, Y 자리에 Y 빼기 A. 마이너스라면 당연히 X 빼기 마이너스 삼이니까 플러스 삼 되겠지. 그렇게 부호 반대로 생각해서 넣으면 되는 거. 평행이동 그게 끝이야. 우리 도형이동에서 했던 거. 대칭이동은 뭐니? X축 대칭이면 뭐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여라? Y에다 마이너스 붙여라. Y축 대칭이면 뭐에다 X, 저 뭐에다 마이너스를 붙여라? X에다 붙여라. 예를 들어서 Y는 이의 x제곱 이러면 얘를 만약에 X축 대칭을 만들고 싶어. 그럼 어떻게 해? 여기다 붙이는 거야. 여기다가 마이너스에다가. 근데 이거를 괜히 너무 어렵게 생각해. 왜? 실제로 문제에서는 이렇게 나오거든. 우리는 마이너스 y는 어쩌고라고 표현하는 표현식을 잘 안 쓰잖아. 다 그냥 y는 y는 y는으로 맞추지. 함수 전부 다. 그러면은 양변에다 마이너스 곱해서 요렇게만 해주면 된다는 거지. 그지? 이 상태에서 y축 대칭도 하고 싶어. 그럼 어떻게 하면 돼? x에다 마이너스 붙여주면 되죠. 어, 지수에 마이너스 이미 확장을 통해서 다 끝냈잖아. 그지? 실제로 이의 x제곱과 이의 마이너스 x제곱을 비교해봐. 그럼 이의 마이너스 x제곱이라는 건 지수에 마이너스가 붙으면은 무슨 수로 만들란 얘기니까? 역수로 만들란 얘기니까 얘는 이의 이분의 일의 x제곱이라고 볼 수도 있지. 그치? 마이너스를 이한테 전가하면 마이너스 일 제곱을. 그럼 얘 봐봐. 영 콤마 일을 지나고 그 다음에 요렇게 되는 놈이고, 얘는 아까 말했듯이 지수가 밑, 아, 지수가 아니라 밑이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으니까 어떻게 생겼어? 감소함수가 되지, 그치? 그래서 증가 감소를 요렇게 우리 평행이동이나 대칭이동 관점에서도 볼 수가 있다는 얘기야. 그치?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 최대 최소. 지수함수의 최대 최소 같은 경우는 뭐만 보면 되냐면, 그래서 얘가 증가냐 감소냐만 판별하면 끝나. 왜? 만약에 a가 일보다 커. 그래서 증가하는 함수야. 그러면 여기가 m, 여기가 n이라고 했을 때 어.
그랬을 때 에프엠이 더 크겠어? 에프엔이 더 크겠어? 당연히 에프엔이 더 크지? 어. 그러니까 x의 x값의 대소가 y값의 대소도 똑같이 미친다는 얘기잖아. 그지? a의 m제곱과 a의 n제곱 중에 요렇게 된다는 거잖아. 요럴 때. 반대로 a가 영과 일 사이라면 감소함수일 테니까 지수가 작은 쪽이 오히려 실제 함수값은 a의 n제곱이 a의 m제곱보다 크니 작니? 지수가 작은 쪽이 커져 버리지? 요걸 기억해야 된다. 음. 뒤에서 문제 보면 좀 헷갈릴 거야. 지금 이렇게 얘기할 땐 너무 명백하잖아. 아니, 증가함수 감소함수인데 저 뭐야, 그냥 x값 보면 되지. 큰 놈이 큰 놈이고 작은 놈이 작은 이고 저 밑이 일보다 크면, 밑이 일보다 작으면은 작은 놈이 큰 놈이 큰 놈이고 작은 놈이 거꾸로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는데 뒤에서 문제 보면 헷갈릴 거예요. 음. 그래서 사실은 중요한 게 이 최대 최소 많이 헷갈려. 그 다음에 지수방정식, 이건 별 내용 없어. 사실 문제 풀면서 보는 게 더 빠른데 a의 에프엑스는 a의 지엑스꼴로 우리가 밑을 만약에 같게 할 수 있으면, 만약에 밑이 같으면 둘이 같다는 건 뭐가 같다는 거? 지수가 같다는 얘기잖아. 그지? 밑을 같게 할 수 있으면 밑을 같게 해서 지수에 있는 요런 식이, 지수가 식의 형태로 되어 있는 애들이 있단 말이야. 지수에 있는 요런 식이 같구나 라고 설명해 가지고 푸는 방법이 있고, 간단한 게 뭐 이런 거지 뭐. 이에 어, x제곱 플러스 이엑스는 뭐 팔이다. 이러면 어떻게 하면 돼? 얘 밑을 똑같이 이로 만들 수 있지? 그러면 뭐다? 아, x제곱 플러스 이엑스는 삼이구나 라고 우리가 방정식을 쓰면 되는 거지. 이렇게 넘어가면 마이너스 삼은 영, 이런 식으로 되면 그 다음에 이 차 방정식 풀면 땡이잖아. 어. 그 다음에 a의 x제곱꼴이 반복될 경우에는 어떻게 해줘? a의 x제곱을 뭘로? 특정 문자로 치환해서 요런 거. 사의 x제곱이면 이의 이엑스제곱이지. 그럼 이의 x제곱의 제곱이라고 봐도 되지. 그래서 이의 x제곱을 t로 치환할 때 얘는 t제곱이 되고 얘는 t가 되고 얘가 마이너스 이는 영이 돼서, 그럼 t에 관한 이 차 방정식이 되지. 주의해야 될 점은 나중에 문제 보겠지만 여기서 뒤에 문제를 풀 때 다 풀고 t는 얼마 나오잖아. t는 a, t는 b 이렇게 나오잖아. 요걸 답으로 쓰면 틀려. 왜? 우리가 여기서 찾는 해는 뭐야? 어떤 문자를 찾는 거야?
X가 뭔지 찾는 거잖아. 그럼 t를 이렇게 찾은 다음에 얘를 t가 예를 들어서 하나는 이, 하나는 팔이 나왔어. 그럼 여기서 끝나는 게 t가 아까 정체가 뭐였어? 이의 x제곱이 t였잖아. 이의 x제곱이 하나는 아까 뭐였어? 사, 팔 요렇다면 x는 뭐가 돼야 되니? 그러면 호빈아, 이 또는 삼이 돼야지. 왜냐면 얘가 이의 제곱, 이의 세제곱이니까 그에 해당하는 x가 바로 이랑 이 아니면 삼이란 얘기잖아. 그지? 그래서 마지막에 되게 주의해야 돼. 다 풀어놓고 틀리는 경우가 너무 많아. 음. 그 다음에 우리 지수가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면 돼? 지수가 같다는 거는 어느 둘이 같은데, 지수가 같은데 같다는 건 요 안에 밑이 어떻다는 얘기? 같다는 얘기니까 밑은 밑이다 이렇게 해서 방정식 하나 만들어서 풀면 끝나는 거지. 음. 부등식도 마찬가지야. 어, 여기서 중요해. 문제는 뭐냐면 지수함수에서 이걸로 만든 부등식은 밑이 뭐인지가 중요해. 왜 그러겠어? 아까도 말했지만 밑이 일보다 작으면 증가함수, 감소함수. 감소함수잖아. 그럼 예를 들어서 a의 x제곱과 a의 y제곱이 있는데 얘가 왼쪽이 더 크대. 그러면 근데 a가 우리가 어떤 정보를 갖고 있냐면 a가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다는 거야. 그럼 x, y의 대소는 어떻게 되니? 누가 더 커? x랑 y 중에. y가 더 크는 반전이 일어나게 된다고. 그지? 이해됐니? a의 x제곱이 a의 y제곱보다 더 클 때, 어, a가 밑이 영과 일 사이라면 그러면 지수의 대소관계와 이 전체 거듭제곱의 대소관계는 반대라고. 감소함수니까. 그지? 요걸 기억해야 돼. 어, 그거 말고는 그렇게 크게 주의할 건 없을 거야 아마. 치환해서 풀 수 있는 거는 치환해서 푼다. 이거는 똑같고 뒤에서 문제 풀 때 한번 같이 알아볼게 이거는. 그래서 밑이 일보다 큰지 작은지에 따라서 부등호 방향이 달라지는 거 우리 주의해서 풀어보면 될 것 같고, 일단 A부터 다 풀어볼까? 어, 유형 A 문제 일단 해봐. 그 다음에 지수함수의 그래프 위의 점 한번 봅시다. 지수함수의 그래프 위의 점. 함수 에프엑스는 a의 x제곱 그래프가 오른쪽 그린 것 같을 때 일단은 증가하는 함수니까 밑이 뭐보다 크다는 건 확실히 알 수 있겠어? 일보다 크다는 건 확실히 알 수 있겠네 우리가. 그 다음에 잠깐만, 내가 지금 어디 보고 있었지?
아, 미치겠다. 오늘 전자기기가 다 나를 거부하는데? 태블릿도 안 돼, 핸드폰도 저 촬영이 안 돼, 어? 얘도 해상도 깨져. 이거 뭘 내가 좀 뭐를 받았나, 왜 이래. 오른쪽 그림 같은 이 에프 이의 비 마이너스 C의 값은 이렇게 되어 있네. 그러면 이분의 비 마이너스 C를 구하라는 얘기일까, 저게? 어떻게 하면 될까? 우리가 식을 이미 알아, 몰라? y는 에프엑스는 a의 x제곱 밑은 모르지만, 그러면 우리가 f 이분의 b-c를 실제로 저기 있는 식에다 적용해가지고 한번 그 적어보자고. 그럼 얘는 a의 이분의 b-c제곱이지. 어? 뭔가 보인다? 그럼 여기까지 오면 사실은 지수 함수가 아니라 앞에서 했던 지수의 확장 문제랑 다를 바가 전혀 없어요. 그래프에 있는 y값만 찾는다는 거 빼고는. 얘는 그럼 어떻게 돼? a의 b제곱 나누기 지수끼리 뺄셈이니까 a의 c제곱, 그 놈을 어떻게 해라? 이분의 일 제곱 해라. 끝났네. 그럼 a의 b제곱이 얼마니? 얼마요? 이. A의 c제곱이 육이야? 육. 그럼 이 나누기 육이니까 지금 뭘 하라는 얘기야? 삼분의 일을 이분의 일 제곱 하라는 거지? 이분의 일 제곱이 뭐였어? 루트니까 얘는 루트 삼분의 일 제곱, 유리화하면 삼분의 루트 삼이 돼서 요렇게 되는 거지. 실수만 안 하면 틀릴 일이 없어. 문제는 너네가 실수를 한다는 거야. 이분의 일 제곱 보고서는 어? 마이너스 삼이네. 거꾸로 생각하는 거지. 지수가 마이너스면 분수해야 되는데. 그런 실수만 하지 않도록 한번 조, 저 생각을 좀 연습을 좀 해야 돼. 익숙해져야 돼. y는 이의 x제곱 그래프를 그려낸 것이다. 그 다음에 y는 x를 나타낸 것이다. b의 a제곱 값은 이렇게 써있네. B의 a제곱 값은 이렇게 돼 있는데, 그러면 이거를 우리가 어떻게, 어떻게 나타낼 수 있겠어? 이게 y는 x잖아. 그지? 그럼 y는 x와 겹치는 이 지점의 좌표가 어떻게 되니? 준이야, 좌표가 어떻게 돼? 요 지점. 몇 콤마 몇이게? Y는 x선상 위에 있으니 x좌표와 y좌표가 어때야 돼?
컴마
응.
이의 비제
아니 아니 여기 y는 x.
B, B지. B, B. 그렇지? 그럼 요렇게 왼쪽으로 가다 보면 여기는 y좌표가 B란 얘기지. 같은 층이니까, 그지? 같은 높이니까. 그러면 이의 a제곱이 뭐란 얘기? B란 얘기와 다를 바가 없다는 거야. 이의 a제곱은 B. 일단 정보 하나 얻어냈고, 어. 그 다음에 여기는 어떠니? A도 이렇게 가보니까 요거네 요거, 그지? 여기가 A, A잖아. 그럼 여기도 y값이 A란 얘기인데 잘 보니까 이의 이분의 a제곱이 A란 얘기네 그러면. 그치? 그럼 A와 B의 정체 알 수 있니? 일단 A는 얼마고 루트 이고 B는 B는 이의 루트 이제곱이네. 그치? 그래서 이의 A, 어, B의 A제곱 하면 B는 이의 루트 이제곱이고 그 놈을 어떻게 했어? A제곱 하라는 건 루트 이제곱 하라는 거니까 안쪽 지수와 바깥쪽 지수끼리 곱했더니 이의 제곱 사가 됐네. 어렵지 않지? 그냥 요거만 잘 따라가면 되는 거야, 그래프만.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어렵다. 여기서부터 좀 신경을 써야 돼. 실수를 정말 많이 하는 구간이야. 봐봐. 얘네 지금 밑을 통일할 수 있거든? 뭘로 통일하면 좋을 것 같아? 혁재야, 너 의견대로 할게. 네가 원하는 대로. As you want. 밑을 뭘로 통일하는 게 좋을 것 같아? 틀려도 괜찮으니까 찍어봐. 삼? 틀렸습니다. 밑을 뭘로 통일하는 게 좋을까? 의견 있는 사람. 너 뭐 야구 선수, 야구 감독이야 이러고 사인 보내고 있어. 포크볼 던지라고? 얼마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혁재도 봐봐. 그래서 지금 밑을 얼마로 통일하는 거에 좋겠냐는 질문에 감이 안 올 수 있어. 그러면 다 보지 말고 공통이 되는 애를 봐봐. 얘는 이지. 사라는 놈은 이의 제곱 아니야? 그지? 그럼 사실은 얘는 이로 바꾸는 게 아마도 편할 거라는 추측을 할 수 있지. 무조건 그렇진 않겠지만 아닌 경우도 있어. 어려운 문제는. 음. 그러면 일단 이로 바꿔보고 안 되면 딴 걸로 해보자고. 얘는 그럼 이의 몇 제곱이니? A 같은 경우는. A는 이의 몇 제곱이게 이거 한 방에 바꿀 수 있는 사람 있나?
뭐야? 윤수야, A는 몇 제곱이게? 이의 몇 제곱? 그렇지. A는 이의 이분의 삼. 훌륭하다. 어. 요 정도만 익숙해지면 돼. 우리 루트나 로그에 관해서는, 지수에 관해서는. 그 다음에 B는 또 영서가 또 안 시켜주면 또 섭섭하잖아. B는 영 점 오가 분수로 얼마야? 잘 생각해봐.
십분의
아이, 그 이분의 일이잖아. 이분의 일은 이의 몇 제곱이요?
마이너스.
그럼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을 다시 마이너스 삼분의 일 제곱 한 거잖아. 그지? 그럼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하니까 이의 삼분의 일 제곱 되지. 마지막으로 쟤는 이의 제곱이고 삼분의 일 제곱이니까 C는 이의 삼분의 이 제곱이네. 그럼 끝난 거야. 초등학교 사 학년 때 배웠던 분수끼리 크기 비교하기 문제가 돼버렸네. 그지? 음. 그럼 얼마니? 육분의 구, 육분의 삼. 초등학교 문제가 제일 어려운 것 같아. 요렇게 되니까. 지수가 제일 큰, 어? 왜 지수가 제일 크냐? 아까도 말했지만 밑이 일보다 클 때는, 그지? 지수가 큰 놈이 큰 놈이야. 그래서 제일 작은 놈이 어떤 놈이야? B가 제일 작고, 그 다음 C고, 제일 큰 A라는 거를 찾아낼 수 있지. 다음 중 가장 큰 수와 가장 작은 수의 곱, 얘도 마찬가지야. 딱 보면 알잖아, 전부. 이에 정민아, 거듭제곱이라는 거야. 이거는 정민이한테 한번 오롯이 맡겨보자. 정민이가 또 안 나온 동안에 동영상을 열심히 본 것 같으니까. 얘는 이의 몇 제곱일까? 한 방에 안 해도 돼. 손으로 써도 돼. 어떻게 하면 되겠어? 정민아, 일단 여기부터 사의, 어, 삼 제곱근 사, 얘는 이의 몇 제곱이라고 표현할래? 이의 삼분의 이 제곱. 그 와중에 팔이라는 놈은 이의 세제곱이잖아. 그럼 얘네들은 지수끼리 어떻게 해줘야 돼? 더 해야지. 그럼 얘가 삼분의 구니까 얘는 이의 삼분의 십일 제곱 맞니? 거기다가 마지막